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좀, 어, 그 뭐지? 어, 포장용품을 이제 제가 끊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고민 끝에 이제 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포장용품 처분하려고, 음, 다 이렇게 준비해왔거든요. 이백 열려고요. 그래서 일 등 애들 오늘 뽑을 건데, 제가 있는 포장용품은 거의 다 넣었어요. 근데 제가 아예 끈, 아예 안 끈, 끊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은 남겨뒀는데, 제가 왜냐면 조금은 남겨두고 그 다음에 가끔씩 하려고요. 뭐 이백 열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 가끔씩 하고, 마테도 조금 예쁜 것은 제가 남겨놓고 인스도 저 조금 남겨놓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 등 애들 뽑으려고 하는데, 이제 양식은 이따가 소개해드릴 거고, 우선은 속 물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치대 바꿨고요. 네, 우선은 일 등, 일 등부터 일 등 만약에 걸리신 분은 이거를 받게 되실 거고요. 아마도 서류봉투에 갈 것 같아요. 좀 많이 있어서. 어, 이건 아니고. 네, 이거고요. 우선 소개를 해보도록 하자면, 네, 랩핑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랩핑지도 제가 있는 거 거의 다 넣었고요. 랩핑지 육십 장이에요. 중복 좀 많고요. 그래도 여기를 한번 띄어야겠다. 마테가 이게 잘 안 붙네. 테이프를 한번 더 감싸겠습니다. 네, 조금 구겨진 데도 많을 거예요. 제가 넣다 보니까 조금 구겨져가지고. 근데 넣을 데가 마땅치 않아서 오피피도 다 떨어졌고, 그래서 여기다 넣었는데 중복도 좀 많아요. 이거 엑소 랩핑지 딱 한 장 있고요. 제가 엑소 랩핑지는 다 빼놨거든요. 엑소만 있는 거다. 근데 딱 한 장 일 등한테 넣었어요. 근데 제가 의외로 꾸미품이 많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랩밍 육십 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테들인데, 마테예요. 이것은, 이것은 제가 마넷에서 산 거고요. 이것은 마넷에서 살 때 덤으로 온 거고, 이것은 제가 와이틴이라는 곳에서 샀, 구매를 한 겁니다. 직접. 그 다음에 떡매인데 떡매 소량입니다. 되게 소량이고요. 이거 마넷에서 구입한 건데 이것은 떡매는 좀 많이 쓸 것 같아서 많이 남겨뒀습니다. 조금밖에 못 드리는 점 죄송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인믹인데요. 도, 도무송, 도무송도 많아요. 여러가지. 인믹도 있고 라베지도 있고 도, 도무송도 많고, 두께 이렇고요. 제가 원래 이제 인믹을 친구들한테 받은 게 많잖, 많아요. 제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다 주면은 친구들이 서운하잖아요. 제가 자기가 잔, 저한테 준 건데 다른 사람한테 또 자, 주, 줘버리면 뭔가 좀 저도 그런 적이 있어서 좀 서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의 친구들이 준 거는 제가 더 많이 가졌어요. 근데 이런 거는 꺼지님이 주신 거라서 넣을까 말까 했는데 죄송합니다. 넣었어요. 제가 포장용품 아깝게 끊게 되었어요. 그래서 네, 마지막으로 택봉인데요. 택봉. <laughs> 택봉입니다. 핑크색은 보-, 붕어빵 봉투 크기예요. 딱 맞아요. 붕어빵 봉투 너무 딱 맞아요. 그다음에 이거 검정색은 음, 약간은 랩핑지에 비유하자면 거의 이 정도 크기입니다. 조금, 아니, 조금 이렇게 조금 많이 남아요. 그래도 랩핑지 사이즈는 아니어서 조금 아쉬운 거고요. 아쉬워요. 조금 랩핑지 크기가 아니어서. 이게 일 등 상품, 일 등 이벵 그거고요. 그다음 이 등, 이 등, 이 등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 등은 되게 소소해요. 저는 랩믹 여기도 있고요. 랩믹 사십오 장이고요. 중복 맞, 많습니다. 이거는 다른 데다가 넣었고요. 오피피 아니고 파일 같은 데인데 네, 이렇게 마테로 고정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두께입니다. 두께 되게 소소하고요. 진짜로 어, 제가 포장용품을 정말로 끊을까 말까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포장용품에도 많이 돈을 많이 들였거든요. 그래서 어, 부모님이 사주셨는데 너무 아깝잖아요, 돈이. 그래서 끊을까 말까 끊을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끊게 되었어요. 안 쓰는 거라서 어쩔 수 없었고요. 이게 제가 교환도 많이 안 하는 상태여서 많이 안 쓰더라고요. 근데 조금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은 남겨놨습니다. 네, 이거 하나 있고요. 네, 택봉인데요. 붕어빵 봉투 사이즈에 몇 장인지는 잘 세어보지 않았고요. 여, 이것도 색, 색이 괜찮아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요 정도가 있고요. 검은색도 요 정도 있습니다. 이 정도? 네, 그 다음 마지막이에요. 마테들이고요. 이건 다이소 거, 다이소 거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틴에서 구매한 거고요. 마테라고 하기보다는 이거는 양면 테이프 식으로 돼 있는 건데 한번 제가 테이프를 한번 했어요. 이걸 팍 떼버려 이게 확 이렇게 떼버려지니까 이게 뭐라고 하던데 잘 모르겠다. 네, 이거 이렇게 있고요. 일, 이 등 상품입니다. 이런 게 이, 이게 제가 인믹도 원래 나눠서 넣으려고 했지만 나눠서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그러지 않으려고. 오랜만에 이 볼펜을, 네, 우선은 양식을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식은, 양식은, 오, 아, 맞아. 제가 이제 이거를 드리면서 저도 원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건 양식 소개해드릴 때. 음, 양식은 이름, 유튜브의 이름도 됩니다. 이름과 나이, 톡디, 성의글, 그 다음에 구독 여부까지. 좋아요 여부는 안 바랄게요. 네, 좋아요 여부까지는 안 바란, 안 바, 안 바라요, 안 바, 안 바래요. 근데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고요. 구독 여부 이렇게 딱 다섯 가지만 적어주세요. 이름하고 유튜브계 이름이나 자기 실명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이, 나이, 톡디, 톡디는 없으, 톡디가 없으신, 어, 모르시는 분들과, 모르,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없으신 분들이나 모르시는 분들은 전화번호를, 음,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성의글도 해주시고요. 구독 여부까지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보낼 때, 이 물품을 보낼 때 제가 원하는 우대 물품이 있어요. 뭐 교환 같은 건 아닌데 없으시면 안 주셔도 되는데 저는 엑소에 관련된 거, 것을 원하고요. 아, 겉. 네, 그냥 겉. 엑소에 관-, 관련된 엑소 굿즈나 뭐 그런 거 다 돼요. 근데 엑소에 관련된 것만 주시면 좋겠어요. 그냥 없으시면 그냥 엑소에 관련된 것은 없습니다 하, 하셔서 이렇게 밑에 댓글에다 적어주시면 되고요. 있으시면은 조금이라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음, 당발을 한 일, 이 주 뒤에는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마감은 제가 밑에다가 마감이라고 쓸 거고요. 마감은 제 마음대로 <laughs> 일, 이 주 뒤에 그걸 하니까 이 주 뒤에 하겠습니다. 이 주 뒤. 그러면 이 주 뒤니까 <laughs> 어, 십육 일이 지난 후 후에 마감을 하겠습니다. 십육 일이 지나면 묘드림 잡아보겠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원하고요. 벌써 십 분이 다 돼가네요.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제가 설명에는 안 써놓을 거라서 영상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설명에 써놓을까? <laughs> 혹시 모르니까 설명 써놓을게요. 혹시 모르니 영상이 좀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양식은 한번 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양식은 이름과 나이, 톡디, 성의글, 구독 여부, 그다음에 우대, 우대 물품은 안, 없으시면은 없으시다고 말씀해 주시고요. 댓글에다가 엑소에 관련된 것을 조금 우대하고요. 그래도 없으시면 없다고 말씀해 주시고요. 있으시면 어, 뭐 조금이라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대 물품은 이러, 이거밖에 없습니다. 제가 엑소에 관련된 것이 지금 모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당발은, 당발은 이 주 뒤고요. 마감은 십육 일이 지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포장용품 이백이었어요. 이렇게 이거 일 등 상품이고요. 이 등 상품은 되게 소소합니다. 이 등 상품까지. 오 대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포장용품 이벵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바이.